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이번 시간에 제가 소개해드릴 책은 심판이라고 하는 책인데요.
음,
베르나르 베르베르의 오, 이 작가가 희곡도 썼어! 라고 이야기하실 수 있죠. 그런데 어, 이 책을 소개하는 이유가 많은 이유 중에 하나가 있어요. 별빛 도서관만이 가진 특징이 있거든요. 가장 이색적이고 다른 도서관과 다른 특징 하나를 뽑는다면 선생님은 뭐를 뽑으시겠어요?
문화예술 코너가 굉장히 잘 되어 있고요.
네,
음, 그 다음에 방대한 양의 희곡을 소장하고 있죠.
맞아요. 어, 웬만한 서점에서도 이 정도 희곡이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책장 가득히 한 코너에 희곡 코너가 있습니다. 그런데요, 생각보다 희곡이 읽는 게 쉽지가 않다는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저 또한 희곡을 막 모든 희곡을 다 잘 읽어내거나 이러진 않거든요. 그런데 여기 유레카를 외치는 희곡 한 편이 있습니다. 바로 베르베르의 심판이라는 책인데요. 이 책은 정말 한 시간이면은 금방 뚝딱 희곡을 읽어낼 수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뭐 되게 쉽게 쓰여지거나 이런 책은 아닙니다. 어, 이 심판은 지난 생을 돌아보면서 다음 생을 계획할 수 있는 어떤 그 생에 대한 심판의 이야기를 담고 있는데요. 어, 정말 재밌는 게 뭐냐면 이 천, 그 현세를 지나서 천상으로 가기 위한, 천국으로 가기 위한 그 중간 세계에 네가 정말 생을 어떻게 살았는지 한번 돌아볼까? 라고 하는 심판의 재판이 열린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선생님, 음, 여기서 가장 큰 형벌이 있는데 그 형벌, 선생님이 만약에 네가 생을 어떻게 살았는지 한번 볼까 해서 형벌을 받는다면 어떤 게 좀 제일 큰 벌일 것 같으세요?
음흠. 부끄러운 과거를 재현하는 거?
아, 그래요. 항상 부끄러움을 아는 어른이 되라라는 얘기를 <laughs> 하셨던 생각이 나는데요. 이곳에서 이 책에 나오는 장면에서는 다시 태어나는 것이 형벌입니다.
음.
그런데 이 다시 태어나는 어, 것을 결정하는 그거의 조건이 어, 지금 우리의 삶 속에 우리, 우리에게 드리워져 있는 도덕이라고 하는 그 관점이 아니라 좀 기발한 음, 그런 판단이 있는데요. 그 판단 중에 하나가 뭐냐면 자신의 재능을 방기한 죄.
그리고 천생연분이라고 생각했던 사람들이 아니라 내가 잘 살아가기 위해서 이 사람이랑 하면 결혼을 하면 편하게 살겠는데 했는데 권태로운 결혼 생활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헤어나오려고 하지 않았던 죄. 이런 죄들이 어, 하나하나 어, 그 죄가 되어서 이 여기에 나오는 주인공은 형벌을 받게 됩니다. 바로 다시 태어날 것을 어, 심판을 받게 되는데요. 이 책은 어, 마지막 장에서는 어떤 이야기를 하고 있냐면 어, 우리가 그냥 태어나는 게 아무데나 이렇게 뿅 하고 태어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다음에 살아갈 생을, 생의 조건들 있잖아요. 주어진 환경들을 선택을 할 수 있는 그런 이야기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이 책을 다 읽고 나서 드는 생각이 있다면 저는 음, 주어진 환경 때문에 내가 이런 삶을 살았어 라는 얘기를 하기보다는 이 주어진 삶에서 어떻게 내가 내 삶을 개척해 나갔지? 그리고 여기에 나오는 주인공은 굉장히 열악한 환경을 선택하게 되는데 어, 너무 많은 스포를 하고 있나요? 어, 왜 그런지에 대해서 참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게 하는 스포니까 막 자세히 이야기를 할 수는 없을 것 같고요. 그래서 굉장히 쉽고도 어, 인생, 우리가 지금 현재 생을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에 대한 이야기를 담고 있는 희곡으로 어, 여러분들께 어, 겨울에 희곡 한번 읽어보시라고 어, 베르나르 베르베르의 심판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아, 그리고 또 있어요. 이 지금은 희곡을 설명해 드렸지만 쭉 이렇게 보시면 베르, 베르나르 베르베르의 굉장히 유명한 책들 코너로 어, 별빛도서관에서는 준비해 놨거든요. 그러니까 많이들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됐죠? 안녕.
음, 제대로 인사해 주세요.
<laughs> 베르베르. <laughs>
<laughs>